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제가 자주 보여드리는데 그래도 너무 예뻐서 이 장마가 지니까 이게 참 이런 것들이 잘 되는데요. 야생 끙의 다리가 요렇게 예쁩니다. 꽃봉오리 계속 올라옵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계속 꽃봉오리 올리고 있고 참 신기합니다. 너무 꽃을 오래 보여줍니다. 장마가 되니까 이렇게 잘 됩니다. 야생 끙의 다리. 아유, 이게 이제 키가 커서 여기 뭉켜서 이래 줬더니 밑에도 이렇게 꽃을 계속 올리고 있어요. 정말 예쁘죠, 여러분. 참 예쁩니다. 예전에는 우리 어릴 때 산에 가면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산에 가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잘 안 보이긴 해요. 그죠? 어릴 때 산에 많이 본 꽃 아닌가요? 야생 끙의 다리 참 예쁘죠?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연한 보라색이 너무나 아름다워요. 너무나 아름다워요. 이제 이 당국화랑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더 잘 예쁘죠? 더 어울리는 것 같죠? <laughs> 여기 보세요. 거북머리 이것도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웁니다. 이거 사마귀입니다. 사마귀. 사마귀. 실제로 보면은 예뻐요. 예쁘게 생겼습니다. 색상도 예쁘고. 아, 정말 여기서 이렇게 계속 여기서부터 이제 꽃이 피는데 지고 지고 여기서 계속 피면서 계속 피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핍니다. 층층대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피고 있어요. 아, 우리 당국화가 참 비가 오는데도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는 게 너무 재미있는 아이입니다. 아유, 너무 재밌습니다. 이 아이가. 이거 보세요. 솔채가 하나가 피었고 이것도 계속 꽃을 핍니다. 겨울에 내가 데리고 왔는데 12월 달에 하원에서 데리고 올 때 꽃대 이렇게 꽃 핀 거를 데리고 왔는데 지금까지 쉬지 않고 꽃을 피워주니까 쉬지 않고 노지 월동 여기서 이대로 노지 월동 시켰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색상이.
이거는 이제 연한 색이라 했는데 당곡화가 이제 꽃대를 약간 올리고 있습니다. 보기에는 이 색이나 이 색이나 비슷한데, 그죠? 이건 나 다른 거고, 이거는 이게 빨간색이고, 이거는 이제 구독자님께서 주신 거고, 근데 이제 색상이 이거 연한 색이라 했는데 지금 현재는 같습니다. 피면은 어떤 색이 될지 굉장히 궁금해요. 굉장히 궁금해요. 정말 당곡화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이것 좀 보세요, 여러분. 야, 이러니 우리 구독자님께서 다들 갖고 싶어서 갖고 싶어서 계속 그러시는데, 제가 씨를 여러분 열심히 씨를 받아 보겠습니다. 씨를 열심히 받아 볼게요. 이제 이 씨가 약간 이렇게 이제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멈춰야 되는데, 비가 계속 오면 이 씨가 여물지가 않아요. 분꽃도 제가 받아들인다고 다들 그랬는데, 씨가 안 여물어요. 안 여물어요. 씨가 그러면 쭉지기가 많아요. 쭉지기가. 아, 비가 오니까 그래요. 씨가 여물어야 되는데, 그래야지만 튼실한 그 이제 꽃이 올라올 텐데, 그 씨가 안 여무니까 이제 걱정이 됩니다. 은근히 막 드린다고는 해놓고 씨가 제대로 안 될까봐 걱정이 됩니다. 정말 예쁘죠. 아, 청청대 꽃이 많이 피었어요. 이제는 이렇게 많이 많이 피었네요. 그죠? 청청대 쭉쭉 늘어지면서 쭉쭉 늘어지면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참 색상이 예쁘죠? 은은한 보라색입니다. 대체적으로 보라색이 꽃이 많네요. 그죠? 보라색이 많습니다. 대체적으로. 여러분, 주맹국이 이제 꽃이 와, 세 개가 더 피었어요. <laughs> 아, 계속 피워주겠죠. 늦게 핍니다. 늦게 이거는. 아, 좀 늦게 피네요. 좀 늦게 피면 꽃이 오래 가죠. 이렇게 꽃이 좀 오래 안 가는 게 주맹국이 단점이던데, 늦게 피면 꽃이 좀 오래 갑니다. 이거는 이제 요렇게 다 나무 그늘 밑에다가 이렇게 심었죠. 그래 놓으니 키가 더 큰 것 같아요. 여기도 잔잔한 데서도 이렇게 꽃에 올리고 있고, 여기도 이렇게 올리고 있고, 이렇게 많이 오픈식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번식을 많이 하네요. 아, 너무너무 예쁘죠? 주맹곡. 썸머 라일락은 아직도 꽃피는 중입니다. <laughs> 붓들레야. 정말로 정말로. 이것도 효자 중에 효자죠. 아직도 이렇게 핍니다. 봄부터 지금까지 그래도 엄청나게 지금 여기 보면 많이 올라와요. 언제까지 피워줄지 정말 궁금합니다. 올해는 비가 오니까 이런 것들이 참 잘 됩니다. 가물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장마가 되니까 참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잘 되네요. 이거 사피니아 좀 보세요. 한 가지를 요 끊어다가 심었는데 정말 이쁘게 꽃이 핍니다. 한 가지 끊어다 심었거든요. <laughs> 바이솔 동산에서 탁 자리 잡고 앉아서 여기 자리 잡고 앉아서 이렇게 잘 되고 있어요. 이거 삽목 현지가 한 20일 되나요? 야, 이 꽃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너무 예쁘죠? 우리 동네에서 문 좀 열어놔라, 문 좀 열어놔라, 꽃 구경 좀 하자, 문 좀 열어놔라 하시는데 어르신이 오셔서 그래 이제 제가 꽃누리장나무 하나 드리고 꽃누리장나무 하나 드리고 드렸더니 또 이거를 주시네요. 이거 이 색상이 너무 예쁘죠? 이거를 잘 키우세요. 어르신이 이걸 너무 잘 키우세요. 베고니아 종류죠. 색상이 잎 색상 좀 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이 화분채로 이렇게 덜렁 주셨어요. 어제. 이거 항아리에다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거는 요 비 듬뿍 다 맞고 꽃 하나 피었네요. 이렇게 하나 피었네요. 정말로 정말로 이거 잘 됩니다. 저희 집에는 그래요. 무름병 같은 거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잘 큽니다. 웃자라지도 않고 이렇게 잘 큽니다. 진주 목걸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정말로 저 이거 자랑하고 싶습니다. 물봉선화 너무너무 예쁘게 제가 밑에를 자꾸 내려오길래 잘라줍니다. 밑으로 너무 내려오길래 잘라줍니다. 정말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비 마치고 이대로 여기 둡니다. 아, 너무너무 아름답죠. 너무너무 아름답죠. 아유, 이렇게 꽃을 가득가득 피워줍니다. 세상에 빈틈이 없이. 물봉선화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정말로 예쁘죠? <laughs> 아이고 예쁜 것들, <laughs> 예쁜 것들. 여러분, 오늘은 저희 뜰에 있는 이모저모 꽃들을 야생화 해서 베고니아랑 담아봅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